오늘 속죄라는 주제를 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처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십계명을 주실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귀에 들리는 형태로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시내산 자락 아래 있던 하나님의 모든 백성은 하나님의 음성을 똑똑히 들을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다는 사실을 한번 여러분께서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응이 어땠을까요? 우리가 요즘 흔히 생각하듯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랬을까요? 그렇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들은 매우 두려워했습니다. 출애굽기 20장 18절 19절 보시면 그들이 떨며 멀리 서서 모세에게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말씀하소서 우리가 들으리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지 말게 하소서 우리가 죽을까 하나이다. 네, 이게 바로 거룩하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태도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세만 부르시죠. 그리고 모세는 밤낮으로 40일을 시내산에 올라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대면하게 됩니다. 40일 하면 6주에서 딱 이틀 모자라는 기간입니다. 그런데 이 기간이 채 되기도 전에 이스라엘은 기다리다 지친 것 같습니다. 32장 1절에 보시면 백성이 모세가 산에서 내려옴이 더딤을 보고 모여 백성이 아론에게 이르러 말하되 일어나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떻게 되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이때는 우상을 만들지 말라는 하나님의 그 음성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두 귀로 생생하게 들은 지 겨우 6주도 채 지나지 않은 때였습니다. 엄청난 체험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불과 그들은 하나님의 가장 어떻게 보면 간단한 명령 하나를 어기고 맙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겪었던 하나님에 대한 엄청난 그 경험의 영향력도 어느덧 사라져 버렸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경험으로 신앙을 유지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정말 어떻게 보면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이 현존하심을 직접 온몸으로 느꼈던 사람들이 왜 이렇게 되었을까? 바로 이것이 죄로 인해서 뒤틀리고 또 연약해진 우리 인간 본성의 모순이고 미스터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크게 만났던 사람도 언제든지 시험이라는 그런 영적인 광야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자, 이처럼 이스라엘은 영적 지도자 모세의 부재 기간이 6주 가까이 되자 참지 못했습니다. 이제 자신들을 인도할 새로운 신을 만들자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 일에 적격으로 보이는 아론을 앞세웠습니다. 그들이 보기에 아론이 자신들의 요구를 채워줄 것으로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론은 그들에게 금을 요구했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재빨리 금을 내놓았고 아론은 이 금을 헌금으로 받아서 금송아지 하나를 금방 만들어 냅니다. 나름대로는 대단한 헌신이었고 또 아주 능숙한 일처리였습니다. 그러나 슬프게도 아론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하는 원리가 아닌 사람들이 나에게, 목회자에게 원하는 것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자기의 어떻게 보면 사역의 주된 기반으로 삼는 그런 사역자들의 조상격이 되고 말았습니다. 다시 말하자면 오늘날의 그 언어로 말하자면 아론은 효율성 그리고 교회 안에 깊이 잠식된 이 시장 원리, 많이 모여야 좋다, 클수록 좋다, 유명해야 한다, 이런 원리를 잘 파악해서 그것을 자신의 목회에 잘 접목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또 아론처럼 그렇게 시류를 잘 읽고 잘 따르는 사람을 좋아했습니다. 그러나 아론은 이렇게 해서는 안 됐던 것이죠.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앞세워야 했는데 아담의 타락에서도 그렇듯이 오늘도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앞세우지 않을 때, 우리의 경험이나 우리의 요구를 앞세울 때 교회가, 하나님의 백성이 어떻게 되는지 잘 보여주는 장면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모세는 이 참담한 소식을 산 꼭대기에서 들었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려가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내 백성이 부패하였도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모세는 이제 백성들이 먹고 마시고 또 자신들의 신을 구했다고 그렇게 뛰놀고 있는 잔치의 흥을 깨어버려야 하는 그런 부담스러운 임무를 감당해야 했습니다. 분노한 모세는 하나님께 받은 계명의 이 두 돌판을 산 위에서 밑으로 던져 깨뜨려 버립니다. 그리고 자기의 형인 아론을 추궁합니다. 자, 여기서 나오는 아론의 반응도 아주 재미있습니다. 32장 4절을 보시면 아론이 금송아지를 만들 때 그냥 만든 것이 아니라 도구를 사용해서 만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32장 24절에서 대답은 이렇습니다. 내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금이 있는 자는 빼내라 한즉 그들이 그것을 내게로 가져왔기로 내가 불에 던졌더니 이 송아지가 나왔나이다. 그냥 금을 모아서 불에 던졌더니 이 송아지가 저절로 나왔다는 것입니다. 참 대단한 변명이고 대단한 그런 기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 말을 들은 모세는 이제 백성들에게 결단할 것을 촉구합니다. 32장 26절에 보시면 이에 모세가 진 문에 서서 이르되 누구든지 여호와 편에 있는 자는 내게로 나오라. 이렇게 모세는 모든 이스라엘 백성에게 일종의 회개할 기회를 지금 주고 있는 것이죠. 비록 이스라엘이 엄청난 죄를 범했음에도 다시 한번 여호와께 대한 자신들의 충성을 보이라고 그렇게 촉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이 시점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끝까지 거부하는, 회개하기를 거부하는 3,000명의 사람들이 버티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유감스럽지만 그날이 그들 생의 마지막 날이 되고 말았습니다. 회개하라는 하나님의 이 초청을 거부했기 때문에 당한 결과였습니다. 그들은 출애굽하면서 하나님의 엄청난 기적과 영광을 직접 보았습니다. 또 얼마 전 그들은 하나님의 현존을 자신들의 눈앞에서 느끼며 하나님의 말씀도 직접 들었습니다. 그러나 이런 체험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의 회개하라는 부르심에 응하지 않았습니다. 거부했습니다.
여기서 하나 볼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분명히 우리에게 크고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해 주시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계명을 끝까지 어기고 회개를 거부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정당한 처벌을 하신다 하는 것입니다. 반면에 나머지 백성들은 엄청나게 큰 죄를 범했지만 그래도 모두 하나님 앞에 회개했습니다. 그래서 살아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하나님과 함께 가나안으로 가는 여정을 갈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다음 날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으신 본문 30절을 다시 한번 보시면, 이튿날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가 큰 죄를 범하였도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미 자신들이 범죄했다는 것을 알았고 그리고 회개했습니다. 그런데 왜 모세는 하루가 지나서 너희가 큰 범죄를 했다 다시 말하고 있는 것일까요? 모세가 지금 무엇을 이스라엘에게 깨달으라고 말하고 있는 것일까요? 오늘 본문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아직 이스라엘을 용서하셨다는 그런 선언의 말씀이 없습니다. 물론 하나님이 이들을 받으시긴 받으셨지만 이들의 지금 이 지은 구체적인 죄를 용서하셨다는 그런 말씀이 없습니다. 우리는 흔히 죄를 짓고 용서를 구하면 하나님이 용서하시는 것이 당연한 것이다 생각합니다. 물론 일면 우리가 용서를 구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하십니다. 그런데 조금 더 속을 들여다보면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하시는 것이 그렇게 단순하고 간단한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용서를 받기 전에 무언가 특별한 일이 행해져야 했습니다. 그것이 30절의 후반절에 나옵니다. 내가 이제 여호와께로 올라가노니 혹 너희를 위하여 속죄가 될까 하노라. 네. 여기에 속죄라는 말이 등장합니다. 속죄는 성경에서 가장 깊은 의미가 있는 단어 중에 하나지만 간단하게 말하면 잘못된 것을 바로잡는다. 그래서 다시 하나 되게 만든다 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두 사람이 말다툼을 하다가 사이가 벌어지면 그들을 다시 하나로 화해시키는 데 필요한 것이 속죄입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이 남에게 피해를 입혔다면 또 그때 합당한 배상이나 조치를 하게 하는데 그것도 속죄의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운전을 하다가 분명히 내가 의도하지 않았지만 빗길에 미끄러지거나 아니면 잠깐 착각을 해서 남의 차를 받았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얼른 내가 잘못했으니까 그 접촉사고를 당한 사람에게 사과를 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보험 처리해서 해결하시죠. 자, 이때 우리에게 피해를 입은 사람은 너그럽게 대해줄 수도 있습니다. 아, 그러시죠. 빨리 전화하시고. 그런데 이제 그것은 너그럽게 대해주는 것은 대해주는 것이고 별개로 바로잡는 데 필요한 일, 즉 배상을 우리에게 요구합니다. 이것이 속죄에 있어서 핵심입니다. 우리가 사고를 내놓고 무조건 미안하다고만 계속해서 그 일이 해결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가해자로서 우리가 피해를 입혔기 때문에 적절한 보상 내지 배상을 해야 합니다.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주의하겠습니다. 이런 말로만 보상이 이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차에 깨진 유리를 갈아주어야 하고 또 이 들어간 부분을 우리가 공업사에 맡겨서 그것을 새롭게 해줘야 합니다. 자, 이것이 바로 성경이 말하는 속죄의 성격을 우리에게 잘 보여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속죄는 이처럼 저질러진 잘못을 바로잡고 그리고 그 바로잡음으로 당사자 간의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 대가를 치르는 일을 말합니다. 그래서 속죄는 우리에게 성경의 핵심을 가장 잘 보여주는 그런 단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의 핵심에는 속죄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사람이 하나님께 저지른 죄를 바로잡는 일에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나님과 벌어진 관계가 다시 새롭게 되고 다시 하나가 되게 하는데 필요한 일이 무엇입니까?
많은 분들은 용서를 받기 위해서 진심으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그리고 또 우리가 회개에 걸맞은 삶을 살려고 노력하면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할 수 있으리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회개를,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로잡는 것을 너무 기계적으로, 마치 자판기에 동전을 넣으면 음료가 나오듯이 우리가 회개 기도만 하면 하나님이 자동으로 용서해 주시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께 그저 죄를 뉘우칩니다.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하는 말씀입니다. 모세는 지금 자신들이 지은 죄를 충분히 뉘우치고 하나님 앞에 공식적으로 회개한 사람들에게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직도 하나님 편에서 해결해야 할 문제가 남아있다고 말씀합니다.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가 큰 죄를 범하였도다. 내가 이제 여호와께로 올라가노니 혹 너희를 위하여 속죄가 될까 하노라. 이 말씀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저지른 죄에 대해서 뉘우치는 것만으로, 회개하는 것만으로 우리 죄를 씻을 수 없다는 것이 사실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속죄입니다. 죄값을 치르는 일입니다. 미안한 마음을 갖는다고 다 해결되는 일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지금 백성의 지도자였던 모세가 하나님 앞에 뭘 말씀드리냐 하면 31절 32절에 보면 자신을 통해서 속죄해 달라고 그렇게 하나님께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모세는 지금 이 속죄 행위를 하나님 앞에 하면서 유월절 출애굽하던 그 밤에 어린 양의 죽음을 생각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날 밤에 대속물인 속죄물인 어린 양의 죽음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용서하시고 이들을 넘어가시고 용서하셨음을 모세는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모세는 백성들의 이 죄를 하나님께서 용서하시는데 필요하다면 자신이 제물이 돼도 좋다고 그렇게 진심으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모세의 제안을 받아들이지 않으셨습니다. 왜일까요?
속죄는 모세의 수준에서 벗어난 일이기 때문입니다. 더군다나 모세는 이미 죄를 지었던 사람이라서 백성들이 하나님께 범한 죄를 속죄할 자격이 없습니다. 그래서 12세기에 유명한 신학자 캔터베리의 안셀름은 왜 하나님이 인간이 되셨는가 하는 그 신학 논문을 쓰면서 바로 이 문제를 다뤘습니다. 왜 하나님이 우리와 같은 육신을 입으셨는가? 그것은 인간이 지은 죄를 인간이 도저히 해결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인간은 다 죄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죄는 인간이 지었기 때문에 인간이 해결해야 하는데 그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이신 그 제 성자 2위이신 성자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내려오는 일이 반드시 필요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한하신 하나님의 그 드리는 속죄의 가치만이 또 무한한 하나님께 지은 죄의 배상을 상쇄할 수 있는 그 효력이 있기 때문에 그냥 오신 것이 아니고 반드시 하나님이신 인간이 무죄한 하나님이신 성자께서 무죄한 인성을 입으시고 이 땅에 와야 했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안셀름 이후로 서방교회 그리고 서방교회 그 유산을 물려받은 우리나라에서도 속죄를 그렇게 이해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스라엘 백성들은 속죄 없이도 좀 더 살 수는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속죄받지 못한다면 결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살아도 산 것이 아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죄는 우리를 하나님에게서 끊어지게 만들고 또 하나님의 임재를 우리 앞에서 거두어가는 무서운 결과를 낳습니다. 믿음이 예민한 분들에게 하나님이 지금 나와 관계를 거두시고 나에게서 임재를 거두어 가셨다 하는 사실만큼 괴로운 것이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의 동행이 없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는 것은 아무런 의미도 없는 일이었습니다. 두려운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속죄 없이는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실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지금 이 순간에 함께 올라가신다고 말씀하지 않고 내 사자를 너희 앞서 보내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함께 하심 없이 앞날을 맞이해야 한다는 말씀을 듣고 매우 슬퍼했습니다. 이제 그들은 다시 한번 정말 죄에 대해서 심각하게 생각하기 시작합니다. 회개했지만 이게 다가 아니었구나. 회개로 끝나는 것이 아니구나. 그들은 물었습니다. 어떻게 해야 다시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가? 뉘우치는 마음만으로도 안 되고 모세의 중재로도 안 된다면 무엇으로 우리의 죄값을 치르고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단 말인가? 우리가 성경의 핵심을 올바르게 이해하고자 한다면 우리도 이스라엘 백성처럼 물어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생각할 때 예배 잘 드리고 교회에 봉사하고 또 헌금을 십일조를 꼬박꼬박 드리고 기도를 유지하고 성경을 매일 읽으면서 그렇게 경건한 생활을 살아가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잘 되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물론 이런 일들은 소중하고 선한 일입니다. 그러나 그 자체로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유지하는 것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유지하는 근간으로 삼을 때 우리의 신앙은 금방 공로주의가 되고 형식주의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보는 출애굽기의 말씀은 하나님과 우리를 다시 하나 되게 하고 속죄시켜주고 또 하나님의 임재를 누리는데 필요한 것은 바로 죄를 속하는 일, 속죄임을 알려줍니다. 레위기 9장에 이 사실이 잘 나와 있습니다. 제사장들은 동물 한 마리를 잡아서 그 피를 제단에 쏟아붓습니다. 그런 다음에 제단 앞에 쏟아놓은 나머지 피를 제단으로 가져가서 다시 한번 거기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백성들은 이 모든 장면을 숨을 죽이고 지켜봅니다. 그리고 거기서 제사장이 하나님 앞에 피를 붓고 제물에 각을 뜨고 속죄의 제사, 번제를 드렸을 때 다시 그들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이 임재하는 것을 레위기 9장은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줍니다. 똑같은 일이 이 이스라엘의 죄를 범한 이후 출애굽기 40장에도 나옵니다. 그들이 하나님 앞에 속죄제, 즉 번제를 하나님 앞에 올렸을 때 하나님의 영광이 다시 이들에게 임하고 이들이 하나님과 함께 광야를 떠나서 다시 출발하는 장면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분명히 깨달았을 것입니다. 죄는 단지 벌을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를 거두어 간다는 사실을.
죄를 지었어도 삶은 계속될 것이지만 그 삶에는 하나님의 임재가 없을 것임을 이들은 깨달았습니다. 그들은 이제야 자신들의 뉘우침과 모세의 중재로도 해결할 수 없던 일이 희생제물의 피로 가능하게 되었다는 사실을 분명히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속죄의 피를 받으시고 다시 그들과 함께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시 찾아오시게 할 수 있는 유일한 수단은 제단 위에 드려진 희생제물의 속죄의 피였습니다. 이것이 오늘날 살아가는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우리는 성경을 보면서 이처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초기 역사에서부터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준비시키고 계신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당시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과 함께 해주는 일, 즉 속죄가 그 동물의 피 자체로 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잘 알았을 것입니다. 속죄는 희생제물이 예표하고 희생제물이 상징하고 있는 한 사람에 의해서 성취될 일이었습니다. 구약 성경에서 희생제물의 전체적인 목적은 왜 하나님의 아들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는가, 오셔야만 했는가 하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리고 그 후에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희생제물은 단지 상징적으로만 행했던 그 일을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어 피를 흘리심으로 실제로 행하셨음을 우리에게 이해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하여 속죄하셨으므로 이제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하는 사람은 누구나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으로 죄를 회개하는 사람은 하나님께 용서를 받고 다시 하나님과 하나 되고 가까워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아주 멀리 떨어져 계신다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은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회복하는 데 필요한 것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그것은 나에게 내가 드리는 어떤 기도와 정성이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의 피입니다.
우리의 회개, 우리의 기도 그 자체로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효과가 절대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십자가의 속죄만을 의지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속죄의 피를 흘리신 사실을 여러분이 진실한 마음으로 받아들이시고 이스라엘 백성처럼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다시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축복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씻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죄를 우리 자신이 속죄하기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음을 오늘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그 피로 우리의 죄가 깨끗하여졌음을 믿고 감사드립니다. 이제부터 우리 모두가 우리의 경건과 우리의 정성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만을 의지하며 살아가고 하나님의 임재를 누리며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이 주시는 신앙의 기쁨을 맛보며 평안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